전립선은 남자에게 굉장히 중요한 장기이고 만성전립선염은 잘 낫지 않는다라고 흔히들 알고 계신데 방법만 잘 선택하면 치료 잘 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헬스위크 독자 여러분들께 만성전립선염을 어떻게 치료할 수 있는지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안녕하세요. 양승학 비뇨기과 의원의 배뇨장애 해결사 양승학입니다. 전립선은 방광의 바로 아래에 위치해서 요도를 싸고 있는 밤톨만한 조직인데요. 정액의 약 30% 정도를 만들고 있고 고환에서 만들어진 정자가 나오는 길인 정로를 요도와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상행성 요로 감염을 최전방에서 막는 역할을 담당하고 있죠. 전립선염은 말 그대로 전립선에 염증이 생긴 병을 말하는데 급성, 만성 나눌 수 있죠. 급성 전립선염은 극히 드물게 발생하는 질환으로 일반 소변검사에서 염증이 보이고, 그리고 전신 증상, 열이 나거나 오한이 생기거나 보행장애 등이 동반되는 그런 질환입니다. 그러나 전립선염의 대부분은 만성전립선염의 형태로 발생하는데 사춘기 이후 발생해서 70대 중반까지 나타나고 있습니다. 성인 남성의 거의 절반에서 살다 보면 한 번은 겪는다 할 정도로 흔한 질환입니다. 한마디로 말하기는 어렵죠. 그런데 스트레스가 큰 원인인 것은 모두가 동의합니다. 또 오래 서 있거나 앉아 있는 직립생활도 전립선염 발생의 원인이 된다고 봅니다. 요로감염, 이를테면 요도염 같은 그런 성병이 전립선염 원인이 되는지는 논란이 있지만 대략 10% 정도는 원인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아주 다양하게 증상이 나타나지만 가장 흔한 증상은 소변이 자주 마려운 빈뇨, 보고 나서 남아있는 잔뇨감, 소변이 급한 절박뇨 등의 배뇨 증상입니다. 그리고 회음부나 하복부의 동통도 흔히 나타나는 증상이고, 하지만 다양한 증상의 스펙트럼이 있어 환자에게 스스로 말을 하도록 하지 우리가 먼저 환자에게 이런 증상이 있느냐 저런 증상이 있느냐 그렇게 유도하지는 않습니다. 먼저 증상을 듣고 병력을 조사합니다. 그 이후에 소변검사로 염증이 있는지와 요속을 검사하고, 그리고 직장 수지 검사를 하면서 전립선액을 받아서 거기서 염증이 있는지, 그리고 PCR 검사라고 하는 정밀한 세균 검사를 하고, 그 외에 신체 검사와 신경학적 검사를 시행을 하고, 필요한 경우에 경직장 초음파 검사와 골반저 검사를 해서 그 결과를 종합해서 판단합니다. 이를테면 전립선액에서 보이는 백혈구 수치가 가장 믿을 만한 지표이더라도 백혈구 수치가 정상으로 나온 경우에도 전립선을 만져본 촉진과 경직장 초음파 소견이 염증을 시사하면 전립선염은 있다 하는 것으로 판정하는 식이죠. 전립선염을 치료하는 방법은 거의 예술의 영역입니다. 그 병원마다 의료진마다 달라질 수 있는데요. 여기서는 저희 병원에서 시행하는 치료 방법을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병원의 경우에는 특별히 나이가 아주 많거나 한 경우가 아니라면 일주일에 2회 내원하는 스케줄로 4주의 치료 계획을 잡습니다. 간혹 일주일에 한 번밖에 바빠서 못 온다, 이런 분들은 6주 이상 소요가 됩니다. 전립선염 치료에서 수술을 하는 경우는 없습니다. 항생제와 소염제 몇 가지 대증약제를 경구로 투여하면서 항생제 근육주사도 씁니다. 저는 가급적 많은 항생제를 쓰면서 그 쓰는 기간을 짧게 하려고 노력을 합니다. 특히 내원 시마다 전립선 마사지를 합니다. 전립선 마사지를 계속 하다 보면 편해지는 시점이 치료 종결 시점이 됩니다. 경직장으로 확인해서 골반저의 경직이 확인되면 그 경직된 부위를 풀어줘야 되죠. 모든 전립선염 환자에게는 각 개인에게 특화된 맞춤 치료가 좋습니다. 각자의 증상이 다르면 치료법도 당연히 달라야죠. 하지만 보존적 치료라고 부르는 개개인이 지켜야 할 규칙들은 있습니다. 생활 습관을 고치고 음식을 제한하고 운동도 가려서 하고 규칙적인 스트레칭과 스트레스 피하기, 배뇨교육, 방광훈련 등을 환자 개개인 증상에 맞춰서 구성합니다. 전립선은 약물이 잘 통과하지 못하는 특별한 구조를 가지고 있어서 쓸 수 있는 항생제가 몇 가지 없어요. 상당 기간 치료를 지속적으로 해야 하는데 치료를 중간에 멈추거나 포기하는 경우가 많아 치료가 어려운 질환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그리고 골반저 문제, 근육의 문제죠. 이것을 전립선염으로 간주해가 치료한 경우에도 치료 효과를 보지 못할 것입니다. 그 외에도 과음과 스트레스 등 좋지 않은 생활 습관이 관여해서 치료가 더디게 하거나 재발을 발생하게도 만들죠. 만성전립선염의 치료는 4 내지 6주 집중하는 것이 효과적인데 이 기간 안에 치료가 끝나지 않으면 치료가 어려워질 수 있습니다. 무슨 말인가 하면 이 기간 내에 못 끝내면 환자가 지겨워서 치료를 더 못하기도 하고 그 기간 안에 효과를 낼 만큼 집중하지 못하면 치료를 제대로 하지 못하는 것이기도 해요. 그래서 여러 가지 의미에서 4 내지 6주에 치료를 끝내는 것이 맞습니다. 만성전립선염은 마치 몸에 박힌 작은 가시 같은 그런 질환입니다. 불편하지만 놔둔다 해서 다른 큰 병으로 진행하거나 생명에 영향을 미치거나 그러지는 않는다 생각합니다. 그러나 생활의 질은 우울증만큼 심각하게 삶의 질을 떨어뜨리는 것으로 보고되고 있습니다.
전립선염은 오래 앉아 있는 것이 나쁘기 때문에 1시간에 한 번 정도는 스트레칭을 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식품은 토마토가 제일 유명하죠. 특히 구워서 먹으면 전립선 건강에 아주 좋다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10여 년 전에 우리 비뇨기과 의사회 회장하시던 분이 만드신 말인데 비행기라는 말이 있습니다. 비뇨기과에 오시면 행복할 기회가 생긴다 의 약자입니다. 어떻게 비뇨기과 문턱을 넘을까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비뇨기과가 여러분들에게, 특히 나이 든 분들에게 드릴 수 있는 혜택은 아주 큰 과입니다. 행복과예요.